최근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의 한마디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제임스 매디슨입니다. 뛰어난 플레이 메이킹 능력으로 토트넘에 반드시 필요한 선수라 주목받던 그는 이번 이적 시장 뉴캐슬과 토트넘 구단 중에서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디슨은 모두의 예상과 달리 토트넘 이적을 선택했고, 이에 축구팬들은 그의 선택에 대해 이해하기 힘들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뉴캐슬은 누가 봐도 세계 최고의 부자 구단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는 팀이다 보니 뉴캐슬로 이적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죠. 매디슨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에 대한 해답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매디슨의 절친이자 전 토트넘 소속이었던 선수 델레 알리의 조언이 그의 의사결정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인데요. 알리는 특히 손흥민과 함께 뛸 수 있다는 것을 상당히 높게 평가했고, 매디슨도 이에 동의하며 토트넘 이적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영국 축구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제임스 매디슨의 한마디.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은 구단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사건을 겪으며 유럽 대항전 진출 실패와 구단 역사상 최다 실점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경기 내용도 토트넘 팬들을 실망시킬 수밖에 없었는데 가장 큰 원인은 공격진을 제외한 모든 선수들의 기량 부족이었습니다. 이십 분 동안 다섯 골을 내줄 정도로 뻥뻥 뚫리는 수비진과 언제나 백패스만 일삼는 중원 때문에 제대로 된 공격 전개 역시 힘들었죠. 특히 에릭센이 떠난 이후 토트넘 공격수들은 중원으로 내려와 직접 공을 운반해야 할 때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수비 보강과 더불어 가장 필요한 영입은 창의적인 미드필더였는데요. 여기서 제임스 매디슨만큼 적합한 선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축구 전문가들에게 토트넘에게 꼭 필요한 선수라고 지목받을 정도였죠. 그 이후로 매디슨은 오른발 킥의 스페셜리스트라 불리며 양질의 패스를 뿌리는 게 특기인데다가 공격 기회를 창출하는 키패스 능력 역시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윙어와의 연계 플레이도 훌륭하고 중거리 슈팅이나 크로스도 좋아서 전반적으로 에릭센과 상당히 유사한 플레이 스타일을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는 토트넘 외에도 여러 구단에서 이적 제의를 받았는데 특히 뉴캐슬로부터 거부하기 힘든 이적 제안을 받았습니다. 얼마 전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뉴캐슬 측에서 매디슨 영입을 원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뉴캐슬은 챔피언스리그에서 뛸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과 좋은 조건으로 매디슨 영입 경쟁에서 선두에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토트넘 팬들은 절망했습니다. 그 누가 봐도 뉴캐슬과 토트넘 중 토트넘을 선택할 선수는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국 시간 유월 이십구일 매디슨의 토트넘 이적 오피셜이 발표됐습니다. 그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오 년 계약을 체결하면서 사천육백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 역사상 사 위에 오르는 영입 레코드를 세웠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토트넘 팬들은 기쁨보다는 의문이 앞섰는데요. 아무리 이번 여름 이적 시장 토트넘이 구단 재정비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뉴캐슬 대신 토트넘을 선택할 이유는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매디슨은 토트넘을 선택했습니다. 구단의 전략, 코치와의 관계, 팀 동료들, 개인적인 생활, 그리고 미래에 대한 그의 비전 등이 이유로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수한 추측만 난무할 뿐 많은 축구 팬들이 자세한 이유를 궁금해하자 매디슨은 최근 영국의 한 스포츠 매체와 인터뷰를 진행하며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먼저 자신은 런던 생활에 몹시 만족하고 있지만 오직 그것만이 토트넘 이적을 선택한 이유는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팀으로 이적할지 고민하고 있을 때 자신의 절친 델레 알리의 조언을 듣고 토트넘행의 확신을 굳혔다고 하는데요. 델레 알리는 매디슨에게 손흥민과 함께 뛸 수 있는 기회라고 강조하며 토트넘 시절 손흥민과 함께하면서 겪은 일화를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이에 평소 손흥민을 높이 평가하고 있던 매디슨도 공감하며 토트넘 이적을 선택한 것이죠. 매디슨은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이며 나는 그의 슈팅을 볼 때마다 감탄했다. 그는 경기장에서 만날 때마다 내게 많은 영감을 주곤 했다. 손흥민의 뛰어난 테크닉, 팀을 위한 헌신적인 자세도 대단하지만 특히 그는 오른발잡이면서도 늘 왼발로 마법 같은 골을 넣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 나 역시 킥에 상당히 자신감이 있지만 손흥민만큼 해낼 자신은 없다. 델레 알리에게 토트넘 선수들이 어떤지 물어봤을 때 그는 손흥민에 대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했다. 토트넘 시절 알리는 매일 혹독하게 훈련하는 손흥민을 보면서 그에 대해 빠른 속도와 여러 가지 특별한 재능을 지닌 축구 선수라고 평가했다. 알리는 평소 타인을 엄격한 기준으로 평가하는 사람인데 그가 손흥민에게 그런 칭찬의 말을 남길 정도니 나 또한 이번 이적에 대한 확신이 생겼다. 라고 말하며 토트넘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사실 매디슨만이 아니라 공격 기회를 창출하는 플레이메이커 선수들 입장에서 손흥민처럼 골 결정력 높은 선수와 함께 뛸 기회는 거부하기 힘든 유혹이긴 합니다. 비록 지난 시즌 손흥민은 일시적으로 부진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손흥민만큼 결정력 있는 선수는 아주 드뭅니다. 특히 그가 득점왕을 차지했던 시즌에는 손흥민의 기대 득점 확률은 홀란드나 리오넬 메시보다도 높았을 정도인데요. 이러한 이유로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라 불리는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위너나 축구의 천재로 극찬받는 리버풀의 알렉산더 아놀드와 같은 플레이메이커들은 손흥민을 높이 평가하며 그와 함께 경기장을 뛰고 싶어 했습니다. 매디슨도 그 뛰어난 플레이메이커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손흥민과 함께 경기장에서 뛰는 것을 원했던 것 같네요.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